공공성이 강화되는 의료에 대해서 많은 고민과 또 역할을 해왔습니다. 제가 정치권에 나온 이유는 무너져가는 의료 체계를 바로잡자는 의미에서 나왔는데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 의료 체계 자체가 아예 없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올해 초에 이월 달부터 시작된 의대 정원 증원에 대한 이천 명 증원의 그 똥꼬집, 그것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의료 공백이 생겼고 의료 붕괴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매달 이천억 이상 건보 재정에서 병원의 적자를 메우는 비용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또 의대 증원에 따라서 교육 비용이 앞으로 이십조 정도 더 드는데 그중에 십조는 건보에 남아있는 우리 삼 개월가량의 준비금에서 지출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말로는 의료개혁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의료개악을 하고 있고 우리의 소중한 건보료가 줄줄줄 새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응급의료, 응급실 뺑뺑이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실제로 어느 정도의 건수가 있는지 보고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 가지 못해서 초과 사망되는 그 사망자의 통계도 삼 개월 이전 거밖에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전년도 대비해서 한 이천 명 정도가 더 사망했다는 그런 국회 국정감사 기간에 나왔던 얘기가 있습니다. 정확한 거는 더 따져봐야 됩니다. 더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소중한 생명이 돌아가시지 않아야 될 소중한 목숨이 이천 명 이상 돌아가셨다는 건 이 정부가 이태원 참사 이후에도 어떤 반성도 하고 있지 않구나, 그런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이태원에서 백오십구 명의 소중한 젊은 생명들이 이 세상에 유명을 달리한 바 있습니다. 지켜줬어야 될 생명, 그리고 그 책임자를 문책했어야 될 사고, 또 한 가지는 그 사건에서 재발 방지를 위한 어떤 노력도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그런 우리 현실을 볼 때 이 정권이 사람 목숨에는 정말 하찮게 여기는 무도덕한 정권이다. 저는 그렇게 규정하고 싶습니다. 의료 대란을 방치하면 제이의 이태원 참사가 또다시 여러분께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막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막을 수 있습니까?
자, 우리 꼭지에 있는 사람은 돌을 맞아도 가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서민들, 우리 국민들은 그 돌을 때리는 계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작은 계란이라도 힘껏 때려서 반드시 짱돌을 깨뜨립시다. 얼마 전에 이라크 파견이라고 얘기하죠. 파병이 아니라 전쟁에 개입하는 사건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북한이 들어온 거는 정말 규탄해야 할 마땅한 일이지만 우리나라가 우크라이나까지 가서 과연 그렇게 해서 그 전쟁 상황을 우리 대한민국으로 끌고 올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까 원점 타격하고 뭐 정권을 완전히 붕괴시킨다 그러는데 거기에 따른 희생은 누가 책임집니까? 우리 소중한 재산, 소중한 생명 누가 지켜야 합니까? 바로 정부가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 정권이 그 책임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무책임하게 적의 중심을 타격해서 원점을 깨뜨리겠다는 이야기를 너무나 쉽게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군대를 안 가서 그렇습니다. 저는 군인의 자식입니다. 저희 직업군인입니다. 저희 아버님 돌아가셨지만 저를 예비군 훈련 때도 더 받아서 진급하라고 하신 분입니다. 제가 그래서 공급, 공군 예비역 소령입니다. 정말 군대를 경험한 사람들, 전투를 경험한 사람들은 전쟁을 피해갑니다. 너무나 많은 희생과 소중한 생명을 잃는 현장을 보기 때문에 전쟁만큼은 막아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소중한 생명을 지키지 못했던 이태원 참사, 또 알지도 못할 소중한 생명들이 이 시간에도 희생당하고 있는 의료 대란, 그리고 앞으로 있을 전쟁에 대한 공포, 이 모든 세 가지 소중한 생명과 관계된 이 사안만큼은 우리의 작은 힘이지만 또 모으고 모아서 큰 주먹으로 반드시 못하게 막아내야 됩니다. 오늘 촛불행동에서 집회를 주최했지만 저희 민주당은 내일부터 장외투쟁에 돌입합니다. 제가 앞으로 보건의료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모든 투쟁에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